이거 좀 뭐 많이 질기고 그런 건 아니에요?
어, 네, 많이 질기진 않아요.
아,
혹시 그 근처 사시면 회원 등록해드릴까요?
네. 네. 아, 뭐.
네, 죄송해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면은 영수증 같이 드릴까요?
아, 네.
네, 잠시만요.
네. 그리고 저건 있어요. 춤 있어요.
치킨 접시고요.
네.
이거는 밀크트인데 한번 드셔보시라고 드렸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리, 오리 안심 저건데 얘는 조금 더, 원래는 좀 더 말랑한 냉동 상태라서.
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와. 어? 이게 오리. 오리 접시. 이거는 밀크츄. 이거 서비스. 이것도 오리인데. 여기 완전 여름인디? 월정리 왔습니다. 바로 갖다 버리고. 한 시간 반을 달려서 월정리 추억이 별로 좋지 않지만 이 맛집 하나 보고 왔습니다. 오늘은 추석 첫날 월요일입니다. 골고루 비벼 드시면 돼요. 맛있게 드세요. 왜 찍고 있는데 안 가나? 시간은 비슷하잖아. 우와.
바다 다 이래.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칠천 원인데 아이스 바닐라떼가 칠천오백 원. 드립백 커피 일곱 개 들어있습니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맞아. 넣어놨어요. 마늘 마늘.
어? 우리가 산 거다.
이거
아니, 골랐어 우리.
요거는 뿔소라 뚜껑이거든요. 얘가 살아있어요. 여기를 막고 있어요.
어, 어, 우리 뚜껑이.
얘는 깜찍한 오르골입니다.
헉? 너무 발전하셨다. 저는 우리도 없었잖아.
더 세데이션한 걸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저건 오르골이구나.
얘는 서라운드 타입입니다.
응.
잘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이게 싱글 타입이고요.
와우.
입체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입체감이 있죠. 이거는 무선 충전 기능도 있고요.
오.
근데 고객분들 휴대폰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까지
이런 건 비싸겠다.
어?
만들어놨습니다.
이런 건 비싸겠다. 소리가 척척거리다.
그니까. 어, 맞아.
저런 소라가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가격입니다. 네. 명함 만들어드릴게요.
막 전설의
네, 전기로 쓰는 거예요.
고마. 플레이팅 겸 아니면 어제 산 맨투맨을 입고 왔습니다.
내 돈 내산.
내 돈 내산. 근데 역시 아, 내 저녁 되니까 이제는 너무 춥네요.
너는 네 돈 아니잖아.
이거 직접 다 그린 것 같은데. 여기서 저희 옛날에 뿔소라 스피커도 샀고 모자, 모자도 샀고
그 뿔소라 스피커 소라 껍데기가 엄청 많이 깨졌어요.
그 신랑이 캠핑 들고 다닌다고 다 깨, 깨 부트렸었네요. 오늘의 저녁은 만두랑 짬뽕탕에 우름살이 넣었습니다. 숙소 사장님이 추석이라고 잡채랑 소고기 뭇국이랑 전이랑 송편 갖다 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나 일찍 일어나서 짜장 할까 했는데 짜장 했으면 더 뗐을까.
또 오늘 잡채 좋아해요? 안 좋아한다 했지?
음, 있으면 먹고 그리고 맛있는 바로 한 잡채 좋아하고 약간 퉁퉁 불고 맛없는 잡채 이런 거 싫어요.
뭐 타임랩스 안 했어?
아닌데요?
좀 말 좀 해줘.
왜?
이런 거 못 쓰잖아. 마루도 추석 세트 사줄게.
오늘 마루 추석 세트.
저녁에 줄게, 저녁에. 추석이니까. 그러자.
응. 마루도 저를 먹겠네. 마루 저녁 때 말 포식하자. 응? 마루 살쪄야지. 그 잡채는 너무 맛있는데?
그러면 줄 게 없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주인을 해도 문제야. 우린 줄 게 없어. 아니, 뭐 만두나.
만두 드실래요? 손님.
<laughs> 김치전 믹스.
지금. 음. <laughs> 야! 근데 그거 해도 몰라. 야, 믹스 씨 무시하냐?
내 생각에 만두 줄 확률이 <laughs> 제일 높아. 어디 뭐 빵이라도 사다 드려야 되나?
그니까.
왜냐면 주인이라고 호스트라고 주기만 한다, 이건 좀 너무 잘못된 생각 같거든.
아.
저, 저 사람들도 사람이지.
당연. 아, 나는 당연히 난 솔직히 받을 생각 아예 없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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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잉 백록담, 까망라떼, 비자림 콜드브루.
에이, 저 별로래.
귤 그런 건 없나?
그럼 다음에 한번 그러면 음료 보고 오면 되지.
그때 우리가 일본에서 먹은 거였나? 뭐였지?
아, 그거.
애플 머시기? 일본 맞나?
맞아.
그거 엄청 맛있었는데.
그 거기 어디가?
이라고? 예.
병신. <laughs> 거기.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이렇게요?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에이, 귀여워. 바로 집에 갈게. 네 개만 먹어. 맛있어.
좀 들어봐봐. 기다려.
음료수 마실까요?
어?
음료수 마실까요?
막
자, 처음에는 소금만 찍어 드세요.
네.
왜?
잘 보려고. 열어줘. 오. 응, 깨물어. 깨물어. 겠죠? 하나, 둘, 때려. 때려. 마루 혓바닥 나왔네요. 어? 아래 손, 코, 코, 먹자. 더 줘? 그러면? 기다려봐, 그러면 마루야. 기다려. 다 말랐나, 빨래?
데리고 가고 이래.
뻔순이다.
마루야, 거기 가지마. 고양이들 무서워해.
그래, 고양이 밥 먹는데.
그거는 막 달아, 지 만져달라고.
아이고, 네? 일로 와. 어디가? 이거지? 너 목적은 이거지? 너의 목적은 이건 거지? 그지? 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앉아. 앉아. 자, 손, 코. 어, 응. 응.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
다리가 이렇게 하고 제, 제 두 배. 뚜껑 날 설치는지.
너무 귀엽다. 둘 다 남자야. 여기. 아, 둘이 너무 귀엽다. 어이구, 어이구, 신났어. 어, 어. 야, 마, 마. 마루도. 저 조만간 저 들어가겠는데?
마루 일로 와.
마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너 왜 거기 살 거야?
마루 안 돼, 일로 와.
가서 데리고 와. 응? 저, 저, 저놈 새끼 저거 그럴 줄 알았어. 돼지야, 이거.
애기가 없으니까 강아지가.
너.
이리 와. 선생님 일로 와. 선생님 일로 와요. 일로 와. 응. 아이고, 우리 뻔순이. 아이고, 뻔순이. 아이고, 귀여워. 아유, 이뻐. 아, 어구, 어구, 어구. 어구, 어구, 어구. <laughs> 귀여워, 어떡해. 맛있었어. 아유, 우리 뻔순이. 아이고, 아이고. 저놈 새끼 저거. 마루야. 마루 뻔순이, 뻔순이. 응, 괜찮아. 뻔순이. 마루야. 뻔순이. 응, 괜찮아. 응, 뻔순이. 뻔순이 맛있었다. 예, 맛있었다요. 아이고, 이뻐요. 뻔순이 앉아. 알겠어, 마루 기다. 뻔순이. 음, 음. 아이고, 좋아.
마루 간식 더 먹을래?
브이로그도 돼 있어.
카페에 왔습니다. 잘라야 될 거야 이거. 어? 마루 왜? 뭐 있어? 어디?
지.
어? 지 보고 짖는 거야?
자, 먹어.
먹어.
음.
말 어디가?
오늘의 저녁 홈메이드 짜장.
교자를 만들고 계십니다. 음!
그래?
음!
친해?
어?
안 친하다고?
음!
연애?
음!
자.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짱 맛있어. 찢었다! 흑다 목살.
짜장도.
잘 먹겠습니다.
차를 저기 대면 안 돼?
대박이야. 여기 앉을까? 시원한 파스타야?
응.
진짜? 이건 뭐야? 잠봉은 뭐야? 대박이다. 와, 진짜 너무 작은 공간이 아니라 되게 큰 공간이네요. 아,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아, 진짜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마루야 기분 좋아? 기분 좋아졌어 다시?
근데 이렇게 막 걸으면 욕조가 있잖아.
진짜. 야 근데 여기, 여기 절... 와.
아렐라?
아이고.
야, 여기 사진 찍으면 대박이겠다. 아, 왜 낼랑말랑거려. 뭐 먹고 왔어?
김치가 나도 제주도에 와서 바다만 봤.
치아바타 샌드위치랑 이거 뭐지? 난 잠봉베르.
잠봉베르.
근데 이름 기억 진짜 잘하네요.
어.
응. 모자 여기다 줄게. 응. 줄줄줄 흘러내리는 중.
그거 왜 섞어? 섞어서 먹을래?
소스 먹는 거 아니야?
모르네. 협의가 됐는데, 예, 받아들이겠다고 했는데 일단은 받아들이더라도 사장님 말대로 이제 물렸어? 아, 존나 웃겨. 물렸네.
안녕.
너무 너무 멀어. 아니 뭐 점프력이 한 삼 센티미터야? 어, 됐어. 가.
마루 앉아볼래?
좀 있어 봅시다. 바로 앉아.
마루 깨끗해졌네. 아유 깨끗해. 마루 괜찮아 이제. 다 했어. 와, 남편이 머리를 잘랐어요. 대박.
아니면 차라리 참치를 살까?
참치? 소자?
하나랑 다른 거 하나 뭐 튀김이나 뭐 하나 하면 되잖아.
튀김하지 말고 돈가스.
참치 하나, 돈가스 하나?
응.
알았어, 물어볼게.
어, 어. 타차.
했어? 참치는 된대?
음.
둔다 봐봐요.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둔다 얼마나 봐봐요. 봐봐요. 그쵸? 아.
한 십 분 걸린대.
야? 얘는 목욕하고 너무 어려 보이는데 둔다?
앞머리가 있어서 그래.
똥이도 앞머리 내야겠어요? 안 되겠어요?